Good morning.
어제 입은 부상으로 생각보다 많이 걷지 못했습니다. 다음 보급까지 일정이 뒤처져서 생각지도 못한 식량 문제가 생겼습니다. 가진 음식이라고는 4끼 정도가 고작이었습니다. 간밤에 발목과 무릎이 더 악화돼서 응급용으로 준비해온 테이핑을 했습니다. 하면서 생각해보니까 어저께 넘어지고 바로 할 걸 하는 후회가 됩니다. 운 좋게 어제부터 핸드폰 전파가 잘 터져서 유튜브를 보면서 따라해봤습니다. 다쳤던 왼쪽 발목은 그럭저럭 어떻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왼쪽 발목이 다치면서 원래부터 약했던 오른쪽 무릎에 하중이 많이 걸리는 바람에 오른쪽 무릎이 완전 아작났습니다. 도저히 정상적으로 똑바로 걸을 수 없을 정도의 통증이 느껴졌고요. 아침에 이제 볼일을 보러 갔는데 쪼그려 앉기가 안 되더라고요. 오른쪽 무릎이 너무 아파서. 그래서 참 남은 코스를 완주할 수 있을지 너무너무 사기가 떨어지고 걱정이 많이 됐습니다.
지금 시간 아침 8시 45분입니다. 역대 최초로 이렇게 빠른 시간에 일어나 준비를 마쳤는데요. 급한 대로 발목이랑 무릎에 테이핑을 했는데 많이 아직 아픕니다. 강행하기로 했고요. 몇 번이나 고민을 했는데 갈 수 있는 데까지 가겠습니다. 32g에 200칼로리. 장거리 하이킹을 할 때 peanut butter, 아몬드 버터, 온갖 종류의 버터를 안 가지고 갈 수는 없습니다. 너무 단위 중량당 열량이 좋아서거든요. 근데 이걸 매일 5봉씩 6봉씩, 5봉 먹으면 1000칼로리죠. 먹다 보면 어느 정도 임계점에 다다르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래도 먹어야죠, 살려면.
앞으로 7km, 7.5km 남았습니다. 물 얻을 수 있어요. 지금 물은 750ml 가지고 있습니다. 느린 걸음으로 750ml 물 가지고 7km 찾아갑니다. 할 수 있다.
식량도 떨어져가고 물도 떨어지고 부상 부위 통증은 나아질 기미가 안 보였습니다. 아주 느린 걸음으로라도 앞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연히 마주오는 하이커를 만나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제 걸음이 이상한 것을 보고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어봐줘서 다리 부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하이커는 서로 돕는다고 하더니 선뜻 가지고 있는 식량의 절반을 나눠줬습니다. 정말 뭐라고 이 고마운 느낌을 표현해야 될까요? 바닥을 찍고 있던 제 사기는 덕분에 많이 좋아졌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었습니다.
네, 오늘 목적지까지 1.5km 남았는데요. 남은 물이 250ml입니다. 지금 완전 목말라서 물 아껴 먹고 있는 중인데, 지치네요 진짜. 진짜 삔 다리랑 반대쪽 무릎이 너무 아파요. 한 10km밖에 못 걸었는데 오늘은 그냥 여기서 retire 해야 될 것 같아요. 캠핑장에서 쉬면서 냉찜질하면서 내일까지 상태를 좀 봐야겠습니다. Thank God I made it.
캠프장에는 지하수를 쓸 수 있는 수동 펌프가 있었습니다. 필터링을 안 하고도 마실 수 있는 물이랍니다. 어제 낮에 개울물을 정수하고 처음으로 보급받는 물입니다. 얼음처럼 차가운 물을 실컷 마시고 마음껏 썼습니다.
냉찜질 중입니다.
친절했던 커크가 알려준 대로 냉찜질을 하고 욕심 안 부리고 캠프장에서 푹 쉬기로 했습니다. 커크의 음식 덕분에 하루를 더 벌었습니다.